다재다능한 전문직 남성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팔십팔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캐나다에서 대학원 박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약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일남 일녀 중 첫째, 종교는 없습니다.
네, 중학교 때 가족들이 캐나다로 이민을 간 경우입니다. 아버님은 의사이시고 어머니는 선생님이셔서 네, 집안 경제력도 좋고 또 아주 화목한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여동생도 어머니의 영향으로 교사가 됐고요. 이- 이분은 또 아버님처럼 의사가 되려고 하다가 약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현재 하는 일에 굉장히 보람도 많이 느끼고 만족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경제관념이 뛰어나서 그 또래에 비교하면 모은 재산도 굉장히 좀 많고 유능하고 야무진 그런 남성입니다. 수영과 골프, 테니스 등을 즐기고요. 음악도 아주 좋아한다고 해요. 그래서 악기 연주는 물론이고요. 연주회도 자주 보러 다닌다고 합니다. 또 틈틈이 여행도 많이 다니는데요. 올 여름에는 미주 투어를 다녀왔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어서 네, 다음에는 좋은 짝을 만나서 <laughs> 같이 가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분은 영어와 한국어뿐만 아니라 일본어와 프랑스어도 소통에 무리가 없을 정도로 잘하신다고 하는데요.
음.
어릴 때부터 언어에 관심이 많았고 다양한 영화나 미디어 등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언어를 습득하셨다고 합니다. 성격은 굉장히 선하고 부드러운 분이고요. 말씀하시는 것도 말투도 목소리도 아주 부드러워서 상대방을 편안하게 하시는, 해주는 분이고요. 다투는 걸 싫어해서 웬만하면 화를 잘 내지 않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노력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네, 이분이요, 사 개 국어를 하는 능력자잖아요.
네.
그쵸? 참, 이런 분들, 그러니까 저희 선우에는 참 능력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능력자들이 너무 많아요.
제 주변에는 이런 분 한 분도 안 계신데, 저도 회원분들을 보면, 와, 정말 제일 똑똑하고 멋진 분들은 다 저희 선우에 와 계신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입니다.
저도요. 어.
정말 스마트하고 성격도 좋고, 딱 하나 이제 본인이 부족한 부분을 굳이 뽑자면, 아, 꾸미는 걸 잘 못한대요.
음.
그래서 딱 봤을 때 외모적, 이렇게 스타일 면에서 이제 이성이 딱 호감을 갖기가 힘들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이제 스스로 하셨는데, 이런 분들 또 여성분들이 할 일이 있죠.
음.
잘 스타일링 해주는 또 보람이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또 뭔가 이렇게 변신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또 보람을 느낄 수 있는 <laughs> 그런 남성입니다.
맞아요. 음.
가정이 화목하고 정말 부모님하고 잘 지내는 그런 분인데, 요즘 부모님이 취미 활동이랑 여행을 하러 다니면서 늘 바쁘게 지내서 오히려 부모님 만날 시간이 없대요. 네, 부모님들 두 분이 그렇게 지금 아주 재밌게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또 나도 빨리 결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런 말씀을 하는 것들도 여성분에게 어필하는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부모님은 신경 쓸 필요 없다.
네.
두 분이서 알아서 잘 노시니까 우리끼리만 잘 살면 돼 라고 어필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쵸, 그쵸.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나다에 거주하시는 분, 나이는 두세 살 연하부터 직업에 제한은 없고 본인 일 열심히 하시는 분, 학력은 사 년제 졸업 이상, 아담하고 귀엽고 여성스러운 분을 선호하시고요. 대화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을 찾고 계십니다.
네. 소통을 정말 중요하게 <laughs> 생각하는 분입니다. 네, 뭐 싸웠을 때 정말 토라져서 며칠 연락 안 되고 이런 분이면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맞아요. 음, 네.
정말 대화를 많이 좋아하는 분이기 때문에 너무 말이 없는 여성은 조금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이야기했고요. 또 문제가 생겼을 때 회피하는 스타일보다는 이분은 이제 같이 좀 털어놓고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을 만나고 싶어 합니다.
음. 네, 엘리트 집안의 다재다능하고 원만한 캐나다의 팔십팔 년생 약사 남성입니다. 이분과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가고 싶은 여성분은요, 써니 매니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